신앙 고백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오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01장, 찬송가 401장입니다.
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오니 주여 내가 살 동안 인도하여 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피난처인 예수여 세상 물결 험할 때 크신 은혜 베푸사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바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세상 풍파 지난 후 영화로운 나라와 눈물 없는 곳으로 들어가게 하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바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세상 풍파 지난 후, 세상 풍파 지난 후 영화로운 나라와 눈물 없는 곳으로 들어가게 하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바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시편 138편입니다. 시편 138편 말씀. 시편 138편 1절로 8절이죠. 시편 138편 1절부터 우리 마지막 8절까지 제목부터 같이 말씀 받습니다. 다윗의 시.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신들 앞에서 주께 찬송하리이다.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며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음이라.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세상의 모든 왕들이 주께 감사할 것은 그들이 주의 입의 말씀을 들음이오며 그들이 여호와의 도를 노래할 것은 여호와의 영광이 크심이니이다. 여호와께서는 높이 계셔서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시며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아심이니이다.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보상해 주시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오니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버리지 마옵소서. 아멘. 다윗의 시라고 기록된 오늘 이 시편 138편은 아마도 지금 다윗의 여러 이방의 나라들과의 전쟁 또 전쟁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허락하신 가나안 땅 이스라엘을 아름답게 세워가는 과정 가운데 기록된 시라고 그렇게들 생각해 보게 됩니다. 주변의 국가들을 정복해 가면서 다윗은 거기서 한 가지 깨달은 게 있습니다. 여러분, 모든 전쟁마다 승리하고 승리했던 그러한 다윗의 마음 가운데 깊이 있게 깨달아진 것은, 야, 내게 이러한 것들을 감당할 만한 능력이 있구나. 아, 우리 군대가 저 이방의 군대보다 더 훨씬 강하구나 라고 하는 그러한 깨달음이 아니라, 이 모든 건 누가 하신다라고요? 여호와께서 이 모든 것들을 행하신다라고 하는 그 분명한 사실을 다윗은 그렇게 깨닫게 된 것이고, 그러한 것을 배경으로 삼아 오늘 본문이 기록되지 않았을까 그렇게 우리가 추측해 보게 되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다윗의 노래는 오직 하나입니다. 하나님이 가장 높으시고 하나님이 가장 위대하시고 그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역사와 인자하심이 여러분 다윗의 찬양의 노래였고요. 그런 가운데 간절히 기대하기는 그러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와 그러한 하나님의 그 놀라신 일들이 이제만이 아니라 앞으로도 계속되어지기를 그렇게 간구하는 찬양의 시가 오늘 시편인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오늘 시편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먼저 전반부 1절로 3절을 보신다면 인자하시고 언약에 성실하신 하나님이 기도에 응답해 주시고 또한 이 다윗 자신의 영혼을 세워 강건케 하신 데 대한 감사의 찬양이더라는 거예요.
인자하시고 성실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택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도우시는데 그 도움 가운데 가장 큰 것은 기도에 응답하시며 또한 그들의 영혼을 강건하게 세우신 것에 대한 그 감사의 찬양 부분들. 그런가 하면 4절로 5절의 중반부를 본다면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들은 이제 모든 이방의 열왕들이 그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거라는 거지요. 다윗의 그러한 승리를 보면서 참으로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이스라엘 백성들만이 아니라 열방의 왕들까지 하나님을 찬양하게 된다는 사실. 우리는 솔로몬의 그러한 부귀영화 가운데 더 스바의 여왕이 친히 예루살렘에 올라와 하나님을 찬양했던 그러한 일들을 여러분 분명히 기억할 겁니다. 뿐만 아니라 많은 열왕들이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 솔로몬의 그러한 부귀영화를 보면서 솔로몬을 칭찬하기보다도 하나님의 그러한 위대하심을 노래했던 것을 우리가 분명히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이것으로 다가 아니지요. 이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고 우리를 위한 십자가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전하는 복음 때문에 모든 열방의 사람들이 오직 하늘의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찬양이 멈추는 게 아니라 바로 마지막 주님 나라가 임하는 그때까지 하나님을 향한 찬양은 여러분 우리에게서만 멈추는 게 아니라 우리가 전하는 복음 때문에 온 열방까지 퍼져가고 퍼져가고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다는 것도 우리가 생각해야 할 내용이 아닐까 싶습니다. 마지막 후반부 6절로 8절을 보면 과거의 시인이 다윗이죠. 자신이 경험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에 입각해서 서론에 언급한 것처럼 앞으로도 영원토록 하나님의 은총으로 인해 보호받을 것이라는 그런 확신에 찬 찬양이 오늘 본문 마지막 6절로 8절에 기록된 것을 우리가 분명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다윗의 시에서 우리가 주목할 만한 그러한 사실은 다윗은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구원하심에 대한 확신을 지금 노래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그의 군사와 그의 용맹함을 노래한 것이 아니라 다윗은 하나님이 보호하십니다, 하나님의 구원하십니다라고 하는 그 확신 가운데 서 있더라는 사실입니다. 6절에 보시면 교만한 자와 겸손한 자를 아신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높이 계셔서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시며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아신다. 낮은 자는 겸손한 자를 말하고요. 그리고 여러분 교만한 자, 우리 하나님은 높이 계셔서 겸손한 자, 교만한 자를 아시고요.
그래서 7절 8절에 보시면 어떻습니까? 분명한 것은 겸손한 자를 하나님은 어떠신단 말입니까? 당신이 굳게 세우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는 것을 또한 다윗은 노래하고 있더라는 거지요. 이제 그러한 다윗의 오늘 시편 가운데 우리가 7절 말씀을 하나 같이 볼까요? 보면 7절에 보면 다윗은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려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아멘. 우리는 이 시편의 9절, 오늘 7절의 9절을 여러분 다윗의 시편 가운데 많이 들었던 말씀과 여러분 일치하지 않습니까? 오늘 7절에서 다윗이 노래한 것처럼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다. 이 여러분 대목에서 우리는 다윗이 노래했던 시편 가운데 여러분 23편이 기억나시죠? 거기 보시면 다윗은 그렇게 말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십니다. 오늘 7절과 한번 비교해 보세요. 7절 다시 봐볼까요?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여러분 다닌다 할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오늘 여기서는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에 나를 구원하신다고 하는 이 말씀, 너무도 여러분 같은 시편의 내용이 아닌가 생각하게 됩니다. 다윗은 환난을 당하고 다윗은 고난을 당한다 해도 그게 두렵지 않다는 거예요. 왜요? 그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께서 자신의 생명을 소멸치 않으시고 끝까지 구원하시고 인도하실 것을 믿기 때문이라는 사실이에요. 우리 고린도후서 말씀 가운데 4장이죠. 8절 9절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고린도후서 4장 8절 9절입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라는 여러분 바울의 고백같이 오늘 다윗이 그러지요. 마치 어떤 때는 다윗의 인생 가운데 폭풍 속의 촛불 같은 그러한 위태한 것처럼 보인 것이 참으로 많았지만 하나님은 다윗의 인생을 끝까지 여러분 붙드셔서 하나님의 그 강한 손이 다윗을 붙드심으로 말미암아 다윗은 꺼져가는 그러한 촛불과 같은 상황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꺼지지 아니하고 다시금 활활 타오르는 그러한 하나님의 종으로 세워지더라는 거예요.
사울과 그의 군대들이 얼마나 다윗을 죽이려고 노력했습니까? 얼마나 많은 자들이 다윗을 고발하고 여러분 그로 인해서 다윗의 위기를 처했습니까? 근데 놀란 건 하나님은 그때그때마다 다윗을 당신의 손으로 붙드시고 여러분 보호하셨다라는 사실이에요. 기억하실까요? 다윗이 더 이상 이스라엘에 머물 수 없었어요. 사울왕이 그렇게 죽이려고 하니까. 그래서 다윗은 가지 마라 그래서 가게 됩니다. 그건 바로 블레셋 땅이에요. 왜냐하면 블레셋은 다윗에게 어떤 존재입니까? 블레셋 사람들은 다윗하면 아마 이를 가겠지요. 우리 용장이었던 골리앗을 죽인 사람 아닙니까? 블레셋 사람들에게는 말입니다. 근데 사울 때문에 여러분 다윗은 블레셋까지 도망가게 되었고, 놀라운 것은 블레셋 왕이 다윗을 어떻게 합니까? 그의 거처를 마련해주고 그에게 먹을 것을 허락해주는 그 엄청난 사실. 여러분 이해가 되신가요? 골리앗이라는 그러한 위대한 용장을 여러분 누가 죽였습니까? 어린 소년이었던 다윗이 그렇게 여러분 그 용장을 무너뜨리고 블레셋의 큰 아픔을 가져왔던 사람이 바로 지금 이 사람 다윗인데, 어찌하여 그가 그 땅에서 거주하게 되고 어찌하여 그가 그 땅에서 먹을 양식을 얻게 되냐 말입니다. 그걸 어찌하여 블레셋 왕이 다윗에게 허락하냐는 말이에요. 누가 하신 일인가요? 누가 하신 일입니까? 누구의 작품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하신 일이었더라는 사실이에요. 사울의 성에서 하나님이 다윗을 보호하셨고 블레셋 땅까지도 하나님이 다윗을 여러분 보호하심으로 말미암아 마침내 다윗은 그 모든 위기를 이겨내고 사울의 뒤를 위하여 이스라엘 왕이 되고 성군 다윗이 되는 그 놀라운 일들, 누가 하신 일이라고요? 누구의 작품이라고요? 오직 하나님의 작품, 오직 하나님이 행하신 놀라운 일이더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서 우리는 생각해 봅니다. 우리는 성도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도라는 건 물론 한자적으로 거룩한 무리들, 여러분 거룩한 사람들의 무리라는 것도 있겠습니다만은 저는 이렇게 말해봅니다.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믿는 사람들, 예수가 나의 구원자, 예수만이 나의 구원자요 나의 생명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는 자들, 그들이 바로 성도, 오늘 우리들이 아닙니까?
그런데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내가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분명히 믿는 성도의 길을 걸어가고 있다 한다면 여러분, 하나님의 그 강한 오른손이 오늘 우리들을 붙잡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7절에 말했습니다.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다. 무엇 때문에 그럽니까? 왜 다윗에게 이러한 특별 대우를 행하십니까? 딴 게 아니죠. 다윗은 시편에서 이미 노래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오늘 우리로 말하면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 오직 하나님만을 그의 주인 삼고 그의 목자 삼고 살았던 다윗인지라 세상 그 어떤 것에 쫓기지 아니하고 그 어떤 것에 붙들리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자였기 때문에 이와 같은 은혜가 임했더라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돌아봅니다. 오늘 나를 붙잡고 있는 게 뭐예요? 환경입니까? 상황입니까? 조건입니까? 삶의 이런저런 문제는 아닙니까? 안타깝게도 만에 하나 우리가 그러한 어떤 상황과 환경과 조건과 어떤 사람들, 어떤 관계에 내가 붙잡혀 있다 한다면 우리는 이 다윗의 노래가 우리 노래가 아니 될 거예요. 그러나 이 모든 것보다도 이 땅을 창조하셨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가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 가운데 서 있는 성도들은 그것에 붙잡힐 이유가 없지요. 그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가게 된다 한다면 우리는 누구에게 붙잡힌 자가 되는 겁니까? 하나님의 강한 오른손에 붙잡힌 자가 되더라는 사실이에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여러분 우상에 절하지 않는 것 때문에 뜨거운 풀무불에 던져지는 그러한 끔찍한 일을 당했잖아요. 근데 그들은 어떻게 됐습니까? 누가 봐도 그 인생들은 완전히 끝장난 것 아닙니까? 그 뜨거운 풀무불 아래 흔적조차 없이 사라질 운명이 아닙니까? 근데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그들의 머리카락 하나 그을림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온전히 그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손이 그들을 붙잡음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구원의 길을 걸어가게 되었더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잠언 18장 10절 말씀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잠언 18장 10절입니다. 여호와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느니라. 아멘. 다시 봅니다. 여호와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완전함을 얻느니라. 아멘. 오늘 찬송가 401장을 찬양했습니다. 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오리. 주의 곁에 있을 때.
그렇습니다. 주의 곁에 있을 때 우리가 성도로 날마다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자가 되어야겠습니다. 그 어떤 상황과 환경 조건이 아니라 오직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고 그 예수를 바라보는 성도로 살아가야겠습니다. 그러한 우리는 오늘 3절을 두 번 불렀었지요. 세상 풍파 지나온 후 영화로운 그 나라와 눈물 없는 곳으로 들어가게 하소서. 그렇습니다. 마지막 영생의 그 마지막 결승점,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은혜도 바로 거기 있지 않겠습니까? 오늘도 귀한 하루가 시작됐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무엇에 붙잡힌 하루가 되어야 할까요? 수많은 사람을 만나게 될 것이고 이런저런 환경이 우리 가운데 여러분 앞에 놓이게 될 겁니다. 성도는 무엇에 붙잡혀야 합니까? 그 어떤 것, 그 어떤 상황, 그 어떤 환경, 그 어떤 조건이 아니라 오직 나를 죄 가운데 구원하시고 내게 영생의 길을 허락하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의지하고 그분을 따라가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그 믿음 안에 우리가 굳게 서 나갈 때에 하나님의 그 강한 오른손은 우리를 강하게 붙들어 주시며 그 모든 환난과 역경 가운데서도 우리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우리의 길을 열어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마음껏 체험하시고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시금 한번 이 말씀 다시 봐봅니다. 오늘 본문 7절입니다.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주의 막대기가 나를 아니 나를 보호하신다는 분명한 사실을 기억하는 그 귀하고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수많은 전쟁과 전쟁에 거듭됐던 다윗의 인생, 그 가운데 하나님은 다윗을 승리케 하셨고 그 승리의 주역이 아버지 다윗 자신이 아니요 군사가 아니요 오직 하나님이심을 알았던 다윗은 우리 하나님 앞에 모든 영광 올려드리며 그러한 하나님의 구원과 인자하심이 아버지 오고 오는 모든 시대 가운데 계속될 것이라는 확신 가운데 오늘 귀하고 귀한 아버지 시편의 찬양을 우리에게 아버지 하나님 들려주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으로 나를 구원하시리라는 그러한 다윗의 확신에 찬 아름다운 찬양이 오늘도 하나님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찬양이 되게 하시고 우리 평동서부교회 찬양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므로 우리는 환경과 상황과 조건 앞에 실망하고 낙심하고 원망하고 절망하고 불평할 것이 아니요, 오직 예수가 나의 그리스도, 나의 구원자, 나의 삶의 전부임을 믿고 그 믿음 안에 오늘도 승리하는 우리 귀하고 귀한 성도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당할 수 없는 현실의 여러 가지 문제들 속에서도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주를 의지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그 전지전능하심을 우리는 믿기에 겸손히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도 예배하는 모든 심령들을 기억하시고 저들이 입술을 열어 주님 앞에 간구하는 것들 주여 들어주심에 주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귀하고 귀한 하나님의 영광을 마음껏 찬양할 수 있는 복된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은혜를 감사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아침에 간절히 기도합니다.